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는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시고 모든 마귀를 쫓아내고 질병을 고치는 힘과 권한을 주셨다. 그리고 하느님의 나라를 선포하고 병자들을 고쳐주라고 보내시며 그들에게 이르셨다. 길을 떠날 때에 아무것도 가져가지 마라. 지팡이도 여행 보따리도 빵도 돈도 여벌옷도 지니지 마라. 어떤 집에 들어가거든 그곳을 떠날 때까지 거기에 머물러라. 사람들이 너희를 받아들이지 않으면 그 고을을 떠날 때에 그들에게 보이는 증거로 너희 발에서 먼지를 털어버려라. 제자들은 떠나가서 이 마을 저 마을 돌아다니며 어디에서나 복음을 전하고 병을 고쳐 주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보소서 성령님,
새로나게 하소서.
길을 떠날 때에 아무것도 가져가지 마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 연애할 때 손도 안 잡고 뽀뽀도 안 해주고 그러면은 어때요? 예? 물어보는 거예요. 예? 아무것도 안 하고 있고 뭐 상대방에서 느껴지는 게 하나도 없다면, 예. 그러면은 더 사랑하기가 힘들어지겠죠? 아닌가요? 예. 해봤잖요. <laughs> 아니, 물어보는 거예요. 해봤으니까. 그래요, 안 그래요? 예, 아니, 아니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니까요. 예. 예, 이처럼 우리 삶을 살아가는데 제일 중요한 게 체험입니다. 체험. 그죠? 그가 나를 사랑하고 있다는 체험, 나도 그 사람을 사랑하고 있다는 체험. 그죠? 그 안에서 기쁨을 얻게 되게 될 때 우리들이 그 사람과의 관계가 더욱더 돈독해지게 되죠. 운동도, 운동이나 취미도 마찬가지죠. 이걸 하게 됐을 때 그걸 통해서 재미를 느껴야 그 운동이나 뭐 취미나 이런 걸 더 하고 싶은 마음이 들게 되지, 다른 사람들은 다 재미를 느끼는데 나만 혼자 아무것도 안 느껴지게 되면 그거 계속 할 수 있슈? 일 번 할 수 있다. 이 번 없다. 몇 번이에요? 예? 없죠. 그죠? 예, 흥미도 잃어버리게 되고. 그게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도 그래요. 하느님 체험이 있어야 신앙의 기쁨이 내 안에서 계속 머물게 되고 하느님을 믿고 싶은 마음이 더욱더 커져가게 됩니다. 하느님 체험. 그죠? 성경을 읽어보게 되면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은 대부분 하느님 체험을 충만히 했습니다.
성령께서 임하셔서 전쟁에 나가서 승리도 하게 되고, 아무것도 아니고 보잘것없는 내가, 그죠? 하나님의 도구로 쓰이는 그런 체험들도 하고, 그리고 또 사도행전이나 이런 데 읽어보게 되면 제자들은 막 시, 신령한 언어로 이야기도 하기도 하고, 그리고 그 성령의 힘으로 무식했던 제자들이 구약 성경부터 시작해서 예수님에 관련된 말씀들을 쫙 사람들 앞에서 이야기하면서 예수님은 주님이시라고 그렇게 고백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회개하고 하느님의 자녀가 되게 되는 그런 열매도 거두게 되고, 여러분들 신앙생활 하면서도 우리도 이런 체험들이 있어야 됩니다. 체험이 없으면 신앙생활이 너무나 버겁고 무미건조하고 메말라가고 내가 정말 하나님을 믿는 건가? 막 이런 생각이 들고 그래요. 그럼 왜 성경에는 하나님의 도구로 쓰인 사람들은 하나님 체험을 막 충만히 하고 성령께서 도와주시고 함께 계시는 것도 느껴지고 막 이러는데, 만약에 나에게는 그런 일이 생기지 않는다면 왜 무엇이 문제일까요? 무엇이 문제일까요? 나에게 그런 일이 생기지 않는다면. 세례를 받게 될 때 여러분들 이 세례성사 때 여러분들이 예수님한테 받은 선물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그리스도의 사제직, 예언직, 왕직. 다시 말하면 사제직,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은총을 받았어요. 예언직, 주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능력을 받았어요. 왕직, 이웃에게 사랑을 실천해서 사랑의 열매를 맺어낼 수 있는 힘과 도움을 받으셨어요. 직분을 받으셨다고요, 다들요. 오늘 복음을 보면 예수님도 제자들 파견하기 전에 능력을 주십니다. 그게 뭐냐? 예수님께서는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시어 모든 마귀를 쫓아내고 질병을 고치는 힘과 권한을 주셨다. 그죠? 마귀를 쫓아내는 힘, 질병을 고치는 힘과 권한을 줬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자들을 보내시면서 어떻게 말씀하시느냐? 이렇게 말씀하셔요. 길을 떠날 때 아무것도 지, 가져가지 마라. 지팡이도 여행 보따리도 빵도 돈도 여보옷도 지니지 마라. 이 여행 떠나는 사람에게 필요한 것들까지 소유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그렇습니다. 무엇인가를 한 개를 갖게 되게 되면 다른 한 개를 또 갖고 싶어집니다. 다른 한 개를 또 갖게 되게 되면 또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내가 없는 바로 그것을 또 갖고 싶어지게 돼요. 그러면 마음이 어떻게 되느냐? 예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은총과 권한, 힘, 도움, 성령의 활동, 이거에 의지하고 초점이 맞춰지는 게 아니라 어떻게 돼요? 자꾸 내가 없는 것만 소유하려고 하는 마음으로 바뀌게 되게 돼요.
결국에는 주님께 도움과 은총과 은사와 능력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내 마음이 하느님께로 향해지지 않기 때문에 주님께 받은 그 능력들이 내 안에서 힘을 드러내지 않게 되는 거죠. 드러내지 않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체험이 없는 신앙생활, 하느님 체험이 전혀 없는 신앙생활, 연애하는데 손목 한번 붙잡아보지, 붙잡아보지 못한 뭐라고 할까요? 커플. 예. 사귄 지는 오 년, 십 년이 됐는데 예. 서로 사랑한다는 말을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커플. 예. 이렇게 이거랑 똑같은 겁니다. 열심히 취미를 막 가가지고선 그 저기 뭐 오 년, 십 년을 했는데 한 번도 그게 재미있다고 느껴본 적이 없는, 예. 그런 것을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우리가 하느님 체험을 할 수 있을까요? 하느님이 나를 도구로 쓰고 계시고 내 안에 성령의 현존이 머물고 계시고 나라는 사람을 통해서도 주님께서 놀라운 일을 하시고 계시다는 것을 어떻게 해야 느낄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오늘 복음에 의하면 무엇을 해야 될까요? 무엇인가를 소유하려는 마음을 내려놓고 세상적인 것들 자꾸 붙잡으려고 하는 마음을 내려놓고 나에게 은총을 주신 그 하느님께 집중해야 된다. 내가 그걸 믿어야 된다. 세례 받을 때 나는 세상 안에서 사제로서, 예언자로서, 또 다른 이를 섬기는 왕으로서 직분을 세 가지를 받았다는 것을 내가 믿는 사람이 돼야 된다. 그리고 이거를 어디에서 해야 될까요? 제자들이 나가서 오늘 복음은 어떻게 얘기합니까? 자, 이렇게 제자들은 얘기하죠. 어디에서나 복음을 전하고 병을 고쳐주었다. 어디에서나. 성당 안에서가 아니라 어디에서나. 가정에서나 일터나 길이나 이런 데서 어디에서나 내가 사제직을 수행하기 위해 기도하고 거룩한 삶을 살려고 노력하고 어디에서나 복음을 전하고 어디에서나, 특히 가정 안에서부터, 가정 안에서부터요. 그리고 사랑을 실천하고, 이렇게 되게 될 때 여러분들도 주님께서 주신 성령의 은총이, 하느님께서 주신 이 놀라운 권한과 힘이 여러분들 안에서 드러나게 될 겁니다. 그리고 하느님이 정말로 살아계시다는 체험을 하게 될 겁니다. 신앙 체험이 없는 이유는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세상적인 것들을 얻기 위해서는 하느님께 매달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하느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능력을 활용하려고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하느님 체험이 없는 거죠. 신앙의 기쁨도 안 느껴지는 거죠.
해보세요. 주님의 말씀이 거짓말이 아니니 해보시라고요. 저도 저기 뭐예요? 세상에 드러나기 전에는 본당 안에서 교우들하고 재밌게 지내면서도 하느님 체험을 했지만 복음을 전하러 다니기 시작하면서부터 이렇게 형편없는 나를 통해 하느님이 진짜 놀라운 말씀을 하시는구나. 제가요, 언제 가슴이 제일 많이 뛰는지 아세요? 강론 시작할 때. 왜요? 오늘은 성령께서 나를 통해 어떤 말씀을 하실까? 이게 너무나 설레요. 미사가 너무너무 기뻐요. 막. 체험이 있어야 신앙에도 활력 있게 되게 됩니다. 그럼 무엇을 전해야 되는가? 오늘 일독서를 볼까요? 오늘 에즈라는 이렇게 기도해요. 유배를 가게 된 이유가 자기와 또 이스라엘 사람들의 죄악 때문에 우리가 유배를 가게 되었고 나라가 망하게 되었다고 하느님 앞에서 깨끗하게 인정하죠. 그거 어떤 핑계도 되지 않습니다. 그죠? 저희의 죄악 때문에 오늘 이처럼 임금들과 사제들과 더불어 저희가 여러 나라 임금들과 칼에 넘겨지고 포로살이와 약탈과 부끄러운 일을 당하도록 넘겨지고 말았습니다. 정녕 저희는 종입니다. 그러나 하느님께서는 종살이하는 저희를 버려두지 않으시고 페르시아 임금들 앞에서 저희에게 자애를 베푸시어 저희를 되살리셔서 하느님의 집을 다시 세우고 그 폐허를 일으키도록 해주셨고 유다와 예루살렘에 다시 성벽을 쌓게 해주셨습니다. 이게 뭐를 얘기하는 걸까요? 죄악을 저질렀음에도 불구하고 하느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들이 다시 희망을 갖고 하느님 안에서 살아갈 수 있게 회복시켜 주셨다는 것을 에즈라는 기도 안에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밖에 나가서 전해야 될 복음의 내용이 이거죠. 아무리 큰 죄악에 떨어졌다 하더라도 하느님은 그 사람을 포기하지 않고 그가 자신이 지은 죄를 주님께 인정하고 고백하는 순간 하느님께서는 그 사람 안에서 완전히 새로운 일을 시작하신다는 거. 그러니 절망하지 말라는 거. 여전히 하느님께서는 당신 안에서 그 새로운 일을 시작하기를 원하고 계시다는 거. 이게 우리가 세상 안에서 어디에서나 전해야 할 복음의 내용이겠죠. 하느님을 만나는 신앙인이 되십시오. 신앙도 체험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그 체험이 우리들을 계속해서 굳건한 믿음으로 인도해 줍니다. 인맥, 친한 교우들과의 관계, 만남. 예, 이것도 신앙생활의 일부지만 그거는 전부가 아닙니다.
우리가 믿음을 통해 정말로 얻어야 될 것은 하느님과의 만남을 통해 얻어지는 더 없는 기쁨, 그 누구에게서도 빼앗기고 싶지 않은 이 신앙의 기쁨을 얻어야겠죠. 그래야 신앙 때문에 어려운 일이 생겨도 믿음을 붙들면서 살아가게 되겠죠. 교우들과의 인맥에 문제가 생기게 되더라도 신앙을 붙들고 살아가게 되겠죠. 힘들고 어렵고 바쁘다 하더라도 하느님과의 그 관계 때문에 기도를 놓을 수가 없게 되겠죠. 그 기쁨이, 매번 기쁨이 주어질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내 영혼을 뒤흔드는 한 번의 그 신앙 체험이 계속해서 나를 하느님 곁에 머물 수 있게 해주겠죠. 여러분들도 오늘 복음에 나오는 제자들처럼 세례받을 때 물과 성령으로 세례를 받았고요. 예수님으로부터 직분을 받았습니다. 사제직, 예언직, 왕직. 자, 그러면 오늘 하루 제자들이 어디에서나 복음을 전하고 병을 고쳐주었다고 오늘 복음이 얘기하는 것처럼 여러분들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디에서나 주님께 받은 이 직분을 수행하려고 노력하는 오늘 하루를 보내면 되겠죠. 성당 안에서만이 아니라 어디에서나. 그래서 오늘 숙제를 드립니다. 오늘 숙제는 여러분들 힘든 거 주면 또 안 하겠죠? <laughs> 예, 어디에 있든지 간에 여러분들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고 실천하는 하루를 보내보기, 요거를 숙제로 줍니다. 그래서 하느님이 용서하신다는 거, 하느님은 포기하지 않으셨다는 거, 이거를 좀 여러분들의 말과 행동을 통해 이웃들에게 또 자녀들에게 좀 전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하루 예수님을 만나고 체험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길 바랍니다. 어디에서나 복음을 전하고 병을 고쳐주었다. 아멘.